이번 영상은 양택에서 피하여야 할 장소 중 막다른 골목과 과녁빼기 집터입니다. 그림과 같이 막다른 골목은 도로의 끝에 있는 터나 집을 말하며, 과녁빼기 집터는 도로가 직선 도로와 가로지르는 도로가 만나는 곳에 있는 터를 말합니다. 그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막다른 골목 집터입니다. 사전의 표현을 보면 골목은 큰 길에서 들어가 동네 안을 이리저리 통하는 좁은 길이고, 막다르다는 표현은 더 나아갈 수 없도록 막혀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막다른 골목집은 동네 안에 있는 이리저리 통하는 좁은 길이 앞이 막혀서 더 나아갈 수 없는 곳에 있는 집이나 터를 말합니다. 사진과 같이 막다른 골목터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막다른 골목터가 해로운 이유입니다. 길을 따라 집을 스치며 속도가 빨라진 바람이 골목 집으로 곧장 불어닥친 살풍을 직접 받아서 해롭습니다. 화재 시 강한 골목바람을 타고 불길이 밀어닥치기 쉽고, 이런 구조는 대부분 뒤쪽으로 연결된 샛길이 거의 없어 재난 시 큰 피해를 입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막다른 골목집의 개관입니다. 막다른 골목집은 매우 흉한데 이 터는 골목을 따라 불어온 바람이 정면으로 찌르고 들어가니 마치 칼로 찌르는 것과 같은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길을 따라 좌우로 주택이나 아파트가 배치되면 바람골이 형성됩니다. 이때 마지막에 바람을 차단할 듯 세워진 아파트도 막다른 골목집과 같이 흉합니다. 도로뿐 아니라 물이 직선으로 다가와도 좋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과녁빼기 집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의 표현을 보면 과녁은 활이나 총 따위로 쏠 때 표적으로 만들어 놓은 물건이고, 과녁빼기는 외곬으로 똑바로 건너다 보이는 곳입니다. 따라서 과녁빼기 집은 외곬으로 똑바로 건너다 보이는 곳에 있는 집터를 말합니다. 사진과 같이 도로가 건물과 만나는 그런 곳을 과녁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로가 만나서 좌와 우로 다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로가 있고 그 끝에 과녁빼기 집이나 건물이 있고 도로가 좌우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과녁빼기 터가 해로운 이유입니다. 집과 집 사이 길에서 나온 바람이 과녁빼기 집으로 곧장 불어닥치니 살풍을 직접 받아 해롭습니다. 화재 시 강한 골목바람을 타고 불길이 밀어닥치기 쉽고 특히 뒤로 연결된 샛길이 없으면 재난 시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자동차의 타이어, 배기가스 등 각종 오염물질이 도로를 따라서 과녁빼기 집으로 유입되어 건강상으로 불리하고 자동차 등 동력을 갖는 물체의 관성법칙에 의해서 달리던 자동차가 집으로 들어올 위험에 노출되었습니다. 과녁빼기 집터의 개관입니다. 과녁빼기 집은 매우 흉한데 이 터는 상시 화살이나 총탄을 맞아야 하는 과녁과 같이 화재 시의 화염, 태풍이나 겨울의 살풍, 오염물질의 이입, 대형 차량의 진입 등의 위험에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과녁빼기의 판단은 주택은 길에서 볼 때 대문이 똑바로 건너다 보이는 집터로 화살을 맞듯이 도로가 직접 치고 들어오고 있는 집터인 것입니다. 아파트는 발코니에서 밖을 쳐다보았을 때 집 쪽으로 도로가 직선의 형태로 놓여 있고 집 앞에서 도로가 좌우로 갈라진 아파트를 말합니다. 풍수 실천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막다른 골목 집터와 과녁빼기 집터는 풍수적으로 많은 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 구입, 이사, 사업장 선정 시 최우선적으로 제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 실천으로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심리적으로 평안하며 일상생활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